회복 바로 뭐냐면은 이 부처로 돌아간다. 회귀사상. 이것은 우리가 부처인 것을 갖다가 회복해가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원래 우리가 부처였다는 이것을 회복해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회복해야 되는 이 삶의 과정에서 잘못하면 뭐가 된다? 더, 그죠? 화택으로 만들고 더, 그죠? 지옥으로 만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회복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는 고민도 해야 되고 생각도 해야 되고, 회복해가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고민하면 회복해가요. 생각하면 됩니다. 생각하는 삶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을 부처로 회복해가는 삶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한다 하는 그 말이 좀 더, 그죠? 어, 정, 정확하게 우리가 표현한다면은 생각하는 내용은 두 가지였지요. 깊이 생각하는 거하고 또 정확하게 생각하는 거라요. 정확하게 생각하는 것이 위빠사나, 왜 그 일이 일어났는지를 밝히는 것이고, 깊이 생각하는 것이 그 한 가지 생각에 깊이 깊이 빠져들어가는 거 사마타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결국은 모든 것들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위빠사나와 사마타만이 우리의 삶을 부처로 만들어가고 부처로, 부처를 회복해가는 방법은 그 두, 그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많은 경전들을 다양하게 이제 공부하고 해도 결국은 그 안에 들어있는 가장 궁극적이고 중요한 내용은 바로 그 내용들이라요. 근데 우리 아까 뭐라 했어요? 딱 그것만 딱 이야기하면 공부할 게 없죠. 목적은 우리 벌써 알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 목적을 여러 가지 각도에서, 여러 방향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죠? 한번 살펴보고 접근해보고 하니까 어, 이래도 공부해보고 저래도 이제 공부해보는 거라요. 한 오 분 쉬다 할까요?
네.
아, 준호가 제일 좋더만. <laughs>
잘.
아이고, 내용을 몰랐을까.
그래서 오랜만에 왔네.
바빴잖아. 이제 소리 크게 해주세요.
아직 안 왔는갑지?
안 왔어요.
내 내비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내가.